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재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물려받는 재산에 대해서는 당연히 상속세를 내는 것이지 라는 개념은 있으실 것 같아서 어떤 재산을 상속받을 때, 그러니까 어디까지 상속세를 내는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물려받은 재산에 대해서 상속공제 같은 것들을 제외하고 어, 상속세를 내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본래의 상속재산 말고도 고려해야 하는 의제 상속재산이나 또 추정상속재산이라든지 이러한 상속재산들이 있습니다. 상속재산이란 피상속인의 일신에 귀속되는 것으로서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소멸되는 것은 제외하고 말합니다. 즉 또한 금전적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물건과 또 재산적 가치가 있는 법률상, 사실상의 모든 권리에 대해서 포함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재산적 가치가 있는 것은 모두 상속재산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말씀드렸던 의제상속재산 또 추정상속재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제상속재산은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받는 보험금이나 신탁재산, 그리고 퇴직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해 받는 보험금이라는 것은요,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받는 생명보험 또는 손해보험의 보험금으로서 이 피상속인이 보험계약자인 보험계약에 의해서 받는 것은 상속재산으로 봅니다. 그런데 보험계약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보험료를 누가 냈느냐가 중요하게 됩니다. 만약에 상속인이, 그러니까 상속을 받으시는 분들이 전액 납부한 경우에는 상속재산이 되지 않지만 피상속인이 보험료의 일부를 납부했다면 수령한 보험금 중에서 피상속인이 납부한 금액만큼에 대해서는 상속재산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신탁재산. 피상속인이 신탁한 재산은 상속재산으로 봅니다. 즉, 피상속인이 본인 명의가 아닌 이 신탁회사에 신탁해놓은 자산에 대해서도 피상속인의 상속재산으로 보게 된다는 거죠. 다만 신탁이익의 증여 규정 이런 거에 따라서 요거의 수익자를 다른 자로 지정해 놓았다고 한다면 이 수익자의 증여재산가액으로 하는 신탁재산, 요거는 이익을 받을 권리가 당연히 그 지정해 놓은 수익자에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수익자의 재산인 거죠. 근데 반대로 피상속인이 신탁으로 인해서 타인으로부터 신탁이익을 받을 권리를 가지고 계셨다면 그랬을 때에는 그 신탁의 이익, 이익, 요걸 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었던 거, 요것이 이것을 상당하는 재산의 가액이 상속재산에 포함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퇴직금입니다. 피상속인에게 지급될 퇴직금, 퇴직수당, 공로금, 연금 뭐 이와 유사한 것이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지급되는 경우에 그 금액은 상속재산으로 봅니다. 그래서 상속재산에서 근데 제외되는 퇴직금 범위의 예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국민연금법에 따라서 지급되는 유족연금 또는 사망으로 인해서 지급되는 반환일시금이라든지 아니면 공무원연금법이나 사립학교 교직원연금법에 따라서 지급되는 유족연금, 유족연금, 부가금, 그 다음에 유족연금 일시금, 이렇게 유족에 대해서 보상의 개념으로 지급되는 퇴직금에 대해서는 이것은 상속재산에서 제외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떤 재산을 물려줬다라는 개념보다 조금 더 어려운 요 의제 상속재산에 있어서 보험금, 신탁재산, 퇴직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추정상속재산가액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만약에 돌아가시는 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뭐 몇 년 전에 일정한 금액 같은 거를 출금한 흔적은 보이는데 그게 이제 잔액은 남아있진 않지만 어디에 썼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없다면 이것은 결국 상속인들에게 간 것이구나 라고 보고 상속재산으로 추정해서 과세를 하겠다는 것을 추정상속재산이라고 말합니다. 요거의 요건이 되려면 상속 개시일 전 일 년 이내에 추정 상속 재산 그룹별로 계산해서 이억 원 이상 처분했다거나 혹은 채무를 부담한 것에 대해서도 추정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차입을 했는데 요거를 갖다가 어디다 썼는지 확인이 안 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상속하신 걸로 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일 년 이내에 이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로 이 년 이내에 추정상속 그룹별로 계산해서 오억 원 이상의 처분이 있었거나 채무를 부담했을 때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 년 이내 이억, 이 년 이내 오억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 추정해서 상속한 걸로 보겠다는 건데요. 그럴 때 추정상속 재산의 그룹에는 일 그룹에는 현금, 예금, 유가증권, 이 그룹에 부동산 및 부동산에 관한 권리 같은 거, 삼 그룹에는 그 이외 기타 자산, 마지막으로 사 그룹에 이 차입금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일 년 이내에 이억, 이 년 이내에 오억 원에 대해서 어디다 썼는지 알 수 없다라고 한다면 그 금액에 대해서 전부 상속한 걸로 보는 것은 아니고요. 추정상속 재산이라고 한다면 일단 이 재산 처분액이나 채무 부담액, 일 년 이내에 이억, 이 년 이내에 오억 요 금액 중에서 용도가 입증된다라고 한다면 용도가 입증되는 금액은 빼주고요. 그리고 용도를 입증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재산 처분액이나 채무 분담액의 이십 퍼센트와 이억 원 중에서 작은 금액은 빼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재산 처분액이나 어, 채무 분담액이 요만큼 있다고 했을 때 거기서 입증된 금액이 요만큼 있고 또 처분가액이 이십 퍼센트나 이억 원 그 중에 작은 금액까지 했을 때 요 정도 더 있다면 요 차액에 대해서만 상속재산으로 보고 추정해서 상속재산으로 과세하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정 상속재산 가액이 없다고 한다면 사실 돌아가신 분이 뭔가 몸이 아프다거나 했을 때 자신의 재산이 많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인출해가지고 현금으로 남겨둔 다음에 뭔가 어디 장롱 속에 숨겨놨다가 이거를 다시 자식들에게 어, 발견되게 함으로써 물려주는 방법도 택하실 수 있겠죠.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사망 전에 일 년 이내 또 이 년 이내에 어떤 거액의 금액을 처분했거나 뭐 채무를 부담했거나 이런 사실이 있다면 추정해서 상속재산으로 과세하는 이런 추정상속 재산이 있는 겁니다.
오늘은 상속세의 과세 대상이 되는 과연 어디까지 과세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반적인 상속재산에 대해서는 그래도 알기 쉽기 때문에 그런 것들보다는 의제, 추정 이런 개념에 대해서 확인해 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용한 상속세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